정부가 집주인들의 전세금 반환 등을 목적으로 한 DSR 규제 완화를 추진하는 가운데 과거 특정 기간에 체결된 계약에 대해서만 해당 내용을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전세값 하락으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임차인 피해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기간 제한을 두면서 대출 규제 완화 부작용 등을 최소화한다는 방침입니다. 기획재정부가 다음 주에 발표할 예정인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에 전세반환대출 DSR 완화 방안이 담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은 지난 6월 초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전세금 반환 목적 DSR 규제 완화 방안을 검토 중이며 늦어도 7월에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시적 DSR 완화는 전세값이 고점을 찍은 2021년 말에서 2022년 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세시장은 지난 2020년 7월 계약갱신 청구권 등 임대차입법 시행 이후 4년치 전세값을 한꺼번에 받으려는 집주인들로 시세가 폭등했으나 작년부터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면서 역전세난이 심화됐습니다. 현재는 올해 하반기부터 만기가 돌아오는 전셋집의 경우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도 집주인이 대출을 받아 차액을 돌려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심각한 역전세 등에도 불구하고 전세 끼고 집을 사는 갭투자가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자료에서 서울 노원구 상계동 보람 2단지 아파트에서 전세값보다 매매 가격이 더 낮은 마이너스 갭투자 추정 거래가 나타났으며 상계동 은빛 1단지도 매매와 전세가 차이가 1억 원 이하인 갭투자가 진행됐습니다. 또 강동구와 송파구에서도 매매와 전세 가격 차이가 크지 않은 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은 최근 강남권을 중심으로 집값이 반등하면서 향후 추가 상승 기대감을 갖고 매수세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